네, 안녕하세요. 킥스플래닛입니다. 예, 오늘은 정말 좀 재밌는 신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마스야드. 정말 혜성같이 나타나서 좀 말도 안 되는 프리미엄으로 우리 스니커 매니아들을 정말 힘들게 하는 그런 신발인데요. 한번 이 신발 어떻게 발매됐었고 현재 시세는 얼마인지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파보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스야드. 2017년 7월 27일에 한국에서도 정식 발매를 했습니다. 워낙 발매 매장이 적었기 때문에 기억을 못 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신데요. 7월달에 약간 신발 비수기 때 갑자기 나타나서 정말 혜성처럼 나타나가지고 정말 높은 금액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발매가는 23만 9천원으로 일반적인 신발에 비해서 높은 금액을 형성하고 있고요. 역시 랩 라인답게 정말 소수의 매장만, 소수의 양만 나왔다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뒤에 톰삭스는 뭐냐면 이걸 디자인한 그 디자이너의 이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대부분 이제 마스야드라는 이름으로 많이 불리는 그런 신발이 되겠습니다. 저도 이때 잠시만요. 저도 이때 드로우에 참가했었는데요. 드로우는 지금 방식과 크게 다르지 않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공식 온라인 홈페이지에서 하루 정도 동안 기간을 주고 그 기간 안에 응모를 하는 그런 상태였는데 지금보다는 그때가 그나마 좀 확률이 높았던 것 같아요. 지금은 너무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하시기 때문에 나이키에서 그 이후로 이제 개인 본인 인증을 추가로 넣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해서 사실상 나이키 공홈에서 되는 건 정말 어렵죠. 근데 이때는 그나마 좀 그래 수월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수월했다고 하더라도 마스야드 양이 워낙 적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정말 되게 어렵습니다. 하지만 제가 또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아시죠? 당첨자 발표날 아침에 문자 오시는 거 다 아시죠? 제가 이 문자를 받았습니다. 얼마나 문자가 받아서 기분이 좋았냐면은 지금이랑 내용은 똑같아요. 마찬가지로 여기 축하합니다. 더 드로우 응모에 당첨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메시지가 옵니다. 정말 저때 받았을 때 기분 정말 좋았었죠. 마찬가지로 하루 동안만 구매가 가능했었고요. 제가 정말 이 문자 받고 그냥 쾌재를 질렀죠. 바로 그때 이 아저씨가 딱 나와주셔야죠. 이렇게 딱 해갖고 진짜 와우 나왔습니다. 이거 한 번 더 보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진짜 이때 지금 생각해도 와우. 하지만 지금은 제가 마스야드가 없다는 거, 그때 너무 빨리 정리를 했어요. 너무 높은 금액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고소공포증이 왔다고 할까요? 아무튼 아쉬웠는데요. 그리고 뒤에 부분 한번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저씨 그만 나오세요. 진짜 그만하시면 넘어가야 돼요, 우리. 네, 이게 당첨 문자 보면 여러분들 요즘 오프화이트나 뭐 좋은 신발들 발매해서 들어오셔서 당첨되시면 그 아늑한 공간 혹시 들어가 보셨나요? 거기 못 들어가 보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렇게 아늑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선착순 하면은 피 터지게 싸우잖아요. 사이트 터지고 막 그것도 어떻게 비비고 들어가서 구매하시는 분들 계시고 막 이런 정말 존경스러운데 이 드로우는 정말 깔끔해요. 되기만 하면 정말 거의 퍼스트 클래스죠. 거의 벤츠 S클래스 타는 정도로 정말 승차감이 아주 엄청납니다. 되신 분들만 알아요. 이건 안 되신 분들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정말 여러분 되시면 단순하게 빨리빨리 결제해서 구매하지 마시고 최대한 그 희열을 느끼셔야 돼요. 당첨됐을 때 하나하나 클릭 클릭 하나하나에 그 여운을 좀 느끼시면서 구매하시기를 저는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저 마스야드 살 때 한 10분 동안 클릭하면서 샀어요. 근데 기분 정말 좋더라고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화면이 이렇게 뜨면 축하합니다. 역시 뜨고 여기 이제 제가 한 제품과 사이즈가 나왔어요. 이때 왜 290이냐면 제가 그냥 눈 감고 막 돌렸거든요. 근데 290이 당첨이 되더라고요. 고맙게. 그래가지고 제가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당첨되면 어떻게 되는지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번에 특별히 좀 사진을 첨부했고요. 이 뒤에도 좀 더 사진이 있으니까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게 그 당첨자가 구매하고 난 마이페이지의 사진입니다. 정말 여러분들 이거 정말 너무 부러우실 거 알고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저도 지금 배가 아픕니다. 이거 그때 진짜 지금 현 시세에 몇 분의 몇인, 몇 번, 3분의 1 토막에 판 것 같습니다. 그냥 제 사이즈도 아니고 하니까 사실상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다시 구하려고 했으나 이미 가격은 저기 우주로 가버렸고, 그래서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하면 배송 추적되는 거 보이시죠? 총 주문 금액 나와 있고, 여기 밑에 보시면 전체적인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고, 이런 부분들은 참고하시면 좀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마스야드는 어디 어디 발매했느냐? 정말 궁금 많이 하실 거예요. 딱 두 군데 했습니다. 나이키닷컴 드로우 했고요. 그리고 꼼데가르숑에서, 한남 꼼데가르숑에서 선착순을 했습니다. 이때 일주일 전부터 기다리신 분들도 계셨어요. 난리도 아니었죠. 이때는 몇 종 나오지도 않았는데 발매 일주일 전부터 줄 서고 있었어가지고 그때는 이렇게 대박인 줄 몰랐었어요. 모두들이 그래도 올라봤자 2배, 3배 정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렇게 지금 몇 배죠? 23만 9천원에서 300만 원이니까 10배가 넘네요. 이렇게 될 줄은 솔직히 모르셨을 거예요. 아마 거기 기다리셨던 분들은. 그때는 그래서 와, 일주일이나 이렇게 기다려야 되는 제품인가? 라는 좀 의문이 많이 있었었죠. 왜냐면 우리가 조던이나 오프화이트 같은 경우는 전에 나왔던 제품을 미루어서 시세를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마스야드는 처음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1.0 같은 게 있긴 있는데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논외고요. 왜냐하면 좀 너무 구하기가 어려운 제품은 우리가 얘기할 수 없는 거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모양도 처음 나오는 거고, 우리가 흔히 아는 막 그렇게 유명한 디자이너, 유명한 디자이너이긴 물론 하지만 우리가 오프화이트 버질 아블로나 까니 웨스트처럼 이렇게 대중적으로 널리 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근데도 시세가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갔다. 정말 놀랍습니다. 두 군데 발매했고요. 국내에도 무조건 발매했다는 거, 나코탭이 존재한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우리 시세 한번 보도록 합시다. 마스야드 지금 얼마냐? 23만 9천원에 발매해서 지금 얼마냐? 그래서 자, 원래 어디까지 올라가나 보고 올라가는 거 기다리려면 이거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보니까 한 250에서 300 정도 합니다. 근데 하지만 뭐 매물 자체가 없으니까 뭐 시세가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의미가 없어요. 만약 좋은 사이즈의 나코탭이다 그럼 뭐 350만원 불러도 구매하실 분들은 사실 거예요. 근데 이제 해외판이다 그러면 한 200만원 후반대, 300만원 초반대, 또 사이즈가 안 좋다 그러면 한 200 중반에서 300 초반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신발이 300만원이라뇨. 정말 대단한 것 같지 않나요? 300만원짜리 신발이 지금 이거랑 대적할 수 있는 건 제가 봤을 땐 에어조던 1, 오프화이트 시카고 정도가 되겠네요. 그 정도에서 그 동급 정도에서 많이 교환을 원하시는 것 같고요. 실제로는 지금 뭐 마스야드 같은 경우는 매물 찾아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예. 근데 분명히 또 누군가는 막 가지고 계실 거예요. <laughs> 이제 한번 우리나라 시세는 봤으니까 해외 시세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 이제 해외 시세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탁엑스에서 좀 출처를 가지고 왔고요. 이제 마찬가지 이거 보시면 뭐 보세요. 55부터 뭐 2000까지는 뭐 2000불이 2500불까지도 올라가네요. 2500불이면은 사실상 지금 11배 계산하면 뭐 275만원 정도인데 거기다 관부가세 23% 내면은 사실상 300만원이 훌쩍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럼 엄청난 금액인 겁니다. 사실상 국내랑 해외랑 그렇게 차이가 없고요. 이거는 해외랑 국내랑 같이 가고 있기 때문에 뭐 한국만 거품이라고 할 수는 없는 그런 아주 그냥 명기 제품이 되겠습니다. 뭐 최근에 또 뭐 다시 또 이제 뭐 새로운 색깔이 나온다는 그런 루머가 있어서 다시 또 재화제되기도 하긴 했었었는데요. 지금 작년 7월에 발매해서 지금 8월이니까 1년 정도 지났는데 몇 배야? 거의 한 12배 올랐나요? 1200% 상승, 뭐 이건 진짜 가상화폐급의 엄청난 상승률이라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겠습니다. 네, 마지막 장면은 좀 여러분들에게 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요. 그래도 인터넷에 많이 좀 돌아다니고 믿을 만한 그런 스니커 정보 통해서 돌아다니는 사진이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참고하시라고 제가 사진을 좀 첨부했습니다. 왼쪽 거는 첫 번째 나왔던 마스야드 퍼스트 컬러의 toddler 사이즈가 되겠고요. 이건 정말 너무 이뻐요. 션 워더스푼 그 toddler 같은 느낌 좀 들어서 좀 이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마어마한 프리미엄을 자랑할 겁니다. 바로 프리미엄을 자랑할 거고, 오른쪽에 있는 이 남색 컬러는 뭐 포토샵이다라는 말도 많고 그런데요. 사실상 뭐 실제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딱 같이 나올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시리즈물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참고만, 아직까지 루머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가지고 또 리플로 막 뭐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확실한 거 아닌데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돌아보는 사진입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 2017년에 가장 핫했던 스니커, 2017년뿐만 아니고 2017년, 18년 통틀어서 솔직히 말해서 가장 핫할 거예요. 스니커 시장의 씬의 총체를 봐도 가장 핫했던 마스야드 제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의 행보도 굉장히 궁금해요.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냐, 그리고 또 추가 컬러가 나올 것이냐, 이거에 관한 시선이 엄청나게 지금 집중되고 있는데, 그건 어디까지나 오피셜한 정보가 나와봐야지 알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계속 집중해 주시고, 이거에 관해서 또 정보가 올라온다면 또 킥스플래닛에서 가장 빨리 또 먼저 다뤄드릴 테니까요. 계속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마스야드도 또 킥스플래닛에서도 안 다뤄드릴 수 없잖아요. 제가 그래서 연말에 지인이던 어떻게든 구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가장 멋있고 유익한 리뷰로 꼭 보여드릴 것을 또 이 자리에서 약속하겠습니다. 약속한 거 지키는 거 아시죠? <laughs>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또 이런 구하기 어려운 제품들을 보여드리는 게 더 유익하다고 생각하니 저도 최대한 노력을 해서 여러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마스야드 소개해드렸고요. 또 다음 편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